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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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보건소에서는요, 영양플러스 대상자 건강 증진 또 사업 성과를 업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포천시보건소는 최근 상반기 영양플러스 사업 대상자 재평가를 실시해 사업 참여 후 대상자의 건강 증진과 사업의 개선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영양플러스 사업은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맞이해 영양 측면의 위험 진단인 임산부 및 영유아에 대한 영양 지원을 실시하고 영양교육을 통해 참여 대상자의 영양 문제 해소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참여 시 신체적 영양 상태 및 식품 섭취 조사를 실시해 대상자의 영양 문제를 파악하고 매월 영양교육과 가정 방문을 통한 상담을 진행하게 되며 월 2회 영양 문제 해소를 위한 패키지별 식품을 각 가정으로 지원을 합니다. 참여 6개월 후 대상자의 신체적 영양 상태의 향상 여부를 확인하는 재평가를 통해 최소 6개월에서 최대 1년 지원을 받게 되는 사업입니다. 강효진 건강사업과장은 관내 임산부와 영유아 건강관리를 위해 체계적인 영양관리 시스템인 영양플러스 사업으로 지역사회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자 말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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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